참 우리 어린이반 아이들 얼마나 사랑스럽고 귀엽습니까? 그렇죠? 예, 정말 많은 아이들이 이 교회를 출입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취학전 아이들과 초등학생들이 약 30여 명 정도 있어요. 이 아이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되어져서 교회의 기둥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선교사로 태어나도록 우리 모든 교우님들이 기도로서 함께 양육하는 결심을 하게 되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그렇게 하시겠다고 헌신의 서약을 오늘 우리 봉헌 기도를 할 때에 같이 드리게 될 건데요. 우리의 소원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 시간 잠깐 우리 김민준 어린이의 봉헌식의 하이라이트인 봉헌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 아이를 데리고 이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기도로 헌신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Would you like to come over here? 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에 주의 귀한 아들 민준이를 가정과 교회의 축복이 되도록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이 사랑스러운 생명을 팔에 안고 주의 크신 축복을 구합니다. Father, I thank you for this precious life that you've given and blessed us with. We take this beloved life in our arms right now and bless it, laying our hands on it. 우리는 이 아기가 우리 주님께 속한 아이임을 믿기에 이 생명에 대한 축복을 이 시간 구합니다. We proclaim blessings over this baby's life, for this child belongs to you. 아버지 하나님, 이 아기가 자라가면서 맞게 될 수많은 위험들로부터 해를 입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아기의 미래와 희망을 보장해주는 주의 계획들이 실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Father, please keep this baby from harm's way. Let the plans that you have that give this baby a future and hope come to fruition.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는 사람을 변화시키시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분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Father God, we know that you are a transformative God.
주님만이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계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We believe that you alone have the power to make all things new. 우리는 이 아기의 삶을 주님께 바치기로 선택한 이 아이의 부모님들을 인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이 아이에게 주를 향한 신실한 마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아이가 자라면서 주님만이 홀로 한 분이신 하나님을 깨닫도록 도와주시옵소서. We thank for this baby's parents that have chosen to dedicate their child's life to you. As we come together in prayer, we ask that you give this baby a heart for you. As this baby grows older, transform his heart into a heart that knows you alone are Lord. 이 아기가 평생 동안 주님을 찾고 자신을 주님의 자녀라고 부를 수 있는 순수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For this baby's whole life, give him a pure heart that seeks you and calls himself your child. 이 아이가 평생 동안 이 축복을 온전히 경험할 것을 인해서 미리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 Thank you that this child will experience the full blessings of this in his lifetime. In Jesus' name I pray. Amen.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를 위해서 또 부모님을 위해서 격려의 박수를 좀 주시길 감사합니다. 우리 애기와 또 부모님들과 함께 잠깐 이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사진. 애기 귀엽죠? 네, 잠깐만 just stay there. 제가 우리 그 민준이 봉헌증서를 전달하고 우리 교회의 가정봉사부장님이신 이비정 집사님 잠깐 축하의 말씀 한마디 좀 해주시고요. 사실 우리 그 민준이가 굉장히 어렵게 작년에 그 태어났잖아요. 2024년 7월 15일에 그 뭐 한 7개월 안 되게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큐베이터에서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아이가 이렇게 똘망똘망하게 건강하게 잘 자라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더 크게 성장해서 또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귀히 쓰임받는 종이 되도록 우리 성도님들 함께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네, 제가 봉헌증서를 준비를 했는데요.
Certificate of the Child Dedication. 봉헌증서, 이름 김민준, 아버지 김학수, 어머니 말루, 태어난 날 2024년 7월 26일. 위 어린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의 평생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봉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5년 1월 18일 제7양실 예수님께 성거교회입니다. 박수로 우리 축하해 주세요. 그 선물은 제가 좀 특별하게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좀 무거워요. 뭐냐면은 제가 오늘 아이 교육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은 성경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고전 이 책 아시죠? 재밌는 성경 이야기 이 책입니다. 근데 최근에 어떤 분이 새 책인데 비닐도 안 뜯은 새 책인데 이 책을 누가 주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민준이 봉헌식 때 주면 좋겠다 해서 이 10권짜리 바이블 스토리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사실 이 책을 가지고 교육을 해가지고 하버드 대학교를 보낸 저희 중학교 영어 선생님 계셨어요. 진짜입니다. 미국에서 유학을 하실 때 책이 없어가지고 아이 읽어줄 그 책이 없고 또 유학생이라 돈이 없어가지고 오직 이 책만 20번이고 30번이고 계속 읽어줬대요. 한글로 된 거를. 그 아이가 박주연이라고 우리 삼육대학교 교수로 은퇴하신 박춘식 교수님의 딸인데 하버드 대학교에 들어갔어요. 하버드 대학교 영문과인지 어쨌든 그 문학과 관련된 과에 들어갔는데요. 근데 우리 민준이도 이 책 엄마가 많이 읽어줘가지고 정말 우리 교단과 또 사회의 자랑스러운 어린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우리 어린이 부장님 나오셔서 축하의 말씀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다들 자녀들도 있고 또 손주들도 있고 우리 봉헌식 많이 받잖아요. 근데 제가 요즘 우리 손주 때문에 더 아이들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그런 감명을 받아요. 아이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베네핏 같은 거예요. 하늘 갈 수 있는.
아멘.
그가 우리의 면류관의 첫 번째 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 아이 민준이를 위해서 아마 부모들도 노력하겠지만 온 교인의 또 기도와 많은 격려가 필요할 줄 알고 있어요. 같이 해주시죠.
아멘.
축하드려요.
네, 정말 제가 염려하지 않는 것은 우리 성거교회 모든 네?
아, 꽃다발? 네. 오, 아, 중요한 걸 빠뜨렸네요. 우리 사촌 누나 나오셔서 꽃다발 먼저 주세요. 네, 사촌 누나 너무 커가지고. 네, 멀리서 우리 사촌 누나가 이렇게 민준이 봉헌식 위해서 왔는데 아름다운 꽃을 갖고 왔습니다. 아우, 너무 좋네요. 박수로. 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진짜 너무 기쁘죠, 그죠? 이 성거교회는 우리 자녀들, 신앙을 떠난 자녀들이 거의 없어요. 다 우리 부모님들이 사랑과 믿음으로 이렇게 자녀들을 잘 양육을 해주셨는데, 우리 민준이도 선배님들을 따라서 또 우리 부모님들도 선배들을 따라서 이렇게 교회 안에서 크게 헌신하고 기여할 수 있는 인물로 우리 자녀를 잘 양육하시게 되길 바랍니다.